자, 오늘은 요 뒤에 보이시면 뭐 드림파크 스포츠센터라고 적혀 있는데 드림파크 스포츠센터로 온 건 아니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라고 인천 여기 검암 조금 지나가지고 가보니까 버스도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해가지고 오기에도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는데 작년부터 유행했던 것 같아요. 핑크뮬리 뭐 그런 것도 있고 엄청 잘 조성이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야생화 단지 운영 안내라고 있는데 코로나 확산 방지 아래와 같이 운영하오니 협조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부터 십일월 삼십 일까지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 꽃이 뭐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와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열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만 운영한다고 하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야생화 단지 종합 안내판이라고 있는데 보시면은 꽤나 엄청 크게 있죠. 그리고 현 위치가 주차장 바로 옆쪽이긴 한데 드림파크 수영장, 어, 여름에는 수영장도 개장한다고 하는데 원래 옛날 같으면 직진 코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약간 좀 조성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약간 조금 둘러서 이쪽으로 해서 화살표 방향으로 해서 약간 원래는 뭐 이백 미터라 그랬나? 한 그 정도인데 한 칠백 미터 정도? 오백 미터 정도 더 걸어서 들어가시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토탈 칠백 미터 정도 걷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 한 바퀴 돌아봤는데, 주차장부터 해가지고 지금 좀 삥 호수로 해서 돌아서 들어가야 되는 그거 때문에 약간, 근데 오히려 좋아. 그렇게 쫙 돌고 꽃 구경 쭉 하고 돌아오니까 한 일만 보 정도 꽃 사진 찍느라고 여러 왔다 갔다 거리고 하시면 거의 일만 보 걷기 딱 맞춰서 할 수 있으신 것 같아요. 주변에 서울, 경기, 인천 이렇게 뭐 근교에 계신 분들은 와가지고 산책 겸해서 와보시면 주차 공간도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죠. 어, 이렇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